오늘 리뷰할 게임 넷마블 신작 세븐나이츠 리버스다. 세븐나이츠 리버스 이천십사 년에 출시된 초히트 원작 세븐나이츠의 주요 캐릭터와 스토리 그리고 오리지널 비지엠은 물론 기존 세나원의 그래픽을 갖다가 엔진만 쏙 업그레이드 시켜 리버스 말 그대로 넷마블 손에 의해 다시 태어난 게임이다. 이 말인 즉슨 대놓고 과거 세나뽕에 찼던 추억의 게이머들 아니, 타겟팅으로 삼아 다시 한번 세나 아이피 사골 우려먹겠다는 소리인데 잉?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보면 모름? 또 속냐? 예, 결과만 놓고 보니 사람들이 또 속더라고요. 아니, 물론 이 생머새끼도 과거 세나에 미쳐 살았기에 세나 리버스 출시하자마자 다운로드 뒤 여러 공략 영상 오지게 찾아가며 현재까지도 나름 재미나게 즐기고 있다. 그래서 이 세나 리버스가 진짜 초초초 갓게임이어서 즐기고 있냐? 뭐... 음... 이게 참 애매한 것이 아니, 내가 추억봉으로 인해 재밌는 건지 올만에 나온 턴제 알피지가 주는 매력으로 하는 건지 객관적 평가가 좀 어렵다는 느낌이랄까? 그럼에도 불구 이 생머는 게임으로 유튜브 채널을 하는 쉐끼이기 때문에 이번에 나온 세븐나이츠 리버스 과연 어떤 게임이고 기존 유저부터 신규 유저까지 누가 할 만한 게임일지 간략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다. 그럼 바로 Let's get it! 자, 우선 세븐나이츠 리버스의 첫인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질 것이다. 아니, 첫째, 옛날 세븐나이츠 갬성을 아직 잊지 못한 사람들, 세나 리버스에 진입하자마자 하루종일 쫄작 돌리던 그 시절, 왼종일 결투장 덱 구성하며 그저 바라만 봐도 재밌던 그 시절 등을 떠올리며 뭔가 모를 기대감이 스물스물 피어오를 것이다. 아니, 둘째, 옛날 세븐나이츠를 즐기지 않고 요즘 나오는 화려한 게임들로 게임에 입문한 엠지 겜돌이들은 글쎄 요즘 나오는 게임 대비 겁내게 잘 만들었다, 그건 모르겠는데 정도의 감정 느낄 것이다. 특히 세븐나이츠 하면 개쩌는 스토리가 유명한 것이 아닌 개성 넘치는 인게임 캐릭별 스킬 연출력과 모션, 그리고 다양한 캐릭터를 이리저리 조합하며 덱을 짜는 맛 등이 이 게임의 주요 포인트일 텐데, 앞서 말했듯 사실상 세나 리버스는 세나 원의 기존 메커니즘 자체를 그대로 들고 왔기 때문에 첫인상의 평가는 세나 원을 해봤던 유저 vs 처음 하는 유저로 극명하게 갈릴 것이다. 뭐 그럼에도 스토리나 연출력은 아, 게임 그래픽도 업그레이드한 김에 좀 더 몰입감 있게 만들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기는 했다. 이게 K게임들, 특히 모바일게임 쪽이 스토리 풀어가는 맛이 확실히 약해. 왜 메이플 스토리도 메이플만 있고 스토리는 없다 이런 것처럼. Anyway, 스토리 연출력은 딱 기대한 만큼 기대 이하로 나온 느낌이 들고, 과거 세나원을 재밌게 했던 유저로서 초반 한두 시간을 요약해보자면 초반 선형적인 단계인 모험 스테이지부터 보이는 스킬 연출의 그래픽 quality up, 과연 이 부분 원작과 비교했을 때 엄청나게 발전했는가를 따져본다면 체감이 그리 크게 되지는 않았다. 이유라 한다면 풀 쓰리디로 뽑은 그래픽치고는 뭔가 조잡한 액션, 최근 시장에 범람하는 고퀄 게임들 대비 낮은 퀄리티 등의 이유로 세나 원작이 줬던 스킬 연출의 충격은 이번 리버스에서는 볼 수 없었다. 뭐 당시 세나 원작이 아니, 타 게임들과의 비교에서 우위가 있었다면 이번 세나 리버스는 조금 애매한 느낌? 이런 거 보면 원작 세나가 얼마나 잘 만들어졌던 게임인지 체감되기도 하고잉. 다음으로 원작을 재밌게 했던 유저들에게 가장 피부로 다가오는 부분, 넷마블이 출시 전부터 자랑하던 게임의 간소화다. 이게 세나 원 플레이 해본 적 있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원작의 피로도? 어 진짜 상상도 못함. 쫄작이라고 낮은 성급의 캐릭터들 레벨 삼십 찍고 합성 진화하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거 삼십 찍으려고 폰 하루 종일 켜놓고 있었다니까. 보상 쏠쏠한 결장도 마찬가지였고 그때 썼던 폰들 혹사시켰던 거 생각하면 미안해 죽겠어. 헌데 세나 리버스는 이천이십오 년 현대판 게임에 걸맞게 쫄작은 물론 무한의 탑, 결투장, 레이드 등 들고 온 콘텐츠의 대부분을 갖다가 자동으로 돌릴 수 있게끔 해놓았다. 특히 안 그래도 할 거 많은 세나라는 게임에서 일일이 피곤하게 수동적인 시스템을 강요하는 것이 아닌 각각 콘텐츠들 별로 스킬 예약 시스템을 통한 반복 전투 시스템은 이 게임을 오래 즐길 수 있는 발판 정도를 마련해준 게 아닐까 싶다.
아니 생머새끼야, 너 맨날 자동 게임이며 욕 존나게 했잖아.
No no, 이게 자동이 가능하다는 말이지. 아니, 사실상 자동화시키기 위한 그 과정들이 꽤나 머리 아픔. 각 콘텐츠별로 이른바 인권 캐릭으로 불리는 캐릭터들을 키워놓아야 하며 또한 각 스킬들이 언제 어떻게 몇 번째 순서로 나갈지도 고민과 고민 끝에 스터디를 꽤나 해야 하는 시스템이다. 뭐 지금은 유튜브, 디씨 등의 여러 공략들이 있어 구성하기 편하긴 하다만, 즉 이번에 세나 리버스가 제시한 반복 전투 시스템은 개인적으로 모바일 게임의 장점을 잘 살린 접근성과 분재식의 좋은 자동화 교보재 정도로 생각했다. 하여 세나 리버스 첫인상 쌈뽕 요약. 세나 아이피의 유경험자는 혁신적인 자동화로 구미가 땡길 것이요, 세나 아이피 무경험자는 그다지 감흥이 없을 것이요. 자, 다음으로 세븐나이츠 리버스의 탐구 버전이다. 우선 세나 리버스는 세나 원작과 동일하게 선형적인 스테이지를 밀며 스토리를 감상하는 모험, 각종 장비들을 파밍할 수 있는 보스 파괴 레이드 총 삼 보스, 아, 영웅들 성급업을 위한 재료 파밍 장소 성장 던전 육 보스, 성장을 위한 다양한 재화를 뿌리는 무한의 탑, 유저들과 누가 누가 현질 더 많이 했나 대전, 피브이피 결투장이 있다. 자, 여기서 누가 누가 현질 더 많이 했나 불편한 분들 있을 것이다. 헌데 게임을 하면 할수록 세나 리버스는 위로 올라가려면 원작과 마찬가지로 과금 쪽으로 봤을 때 매운 게 맞음. 이게 왜 그러냐면 콘텐츠들만 봤을 때는 일반적인 턴제 게임에서 성장재화 파밍하고 보스 두드려 패는 정도로 보이지만 실상 세나 리버스를 플레이하다 보면 예, 진짜 싹 다 키워야 합니다. 일반적인 게임들처럼 인권캐가 분명 세나 리버스에도 존재하지만 각 던전별로 머시기 면역, 아니 저시기 댐 증가 등 보스별 특성이 제각기라 사실상 이 게임은 콘텐츠별 인권캐가 최소 열 개, 최대 그 이상이 되는 게임이다. 이는 곧 턴제 수집형 알피지 게임에서 전략의 다양화라는 장점을 살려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쌓여가는 캐릭 강화, 아니 초월, 성급 올리기로 인해 내 만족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매운 과금이라는 부메랑으로도 돌아온다. 아니, 심지어 똑같은 캐릭 넣어서 spec up 시키는 초월이 무려 십이 초월까지 있는 점, 거기다 사 초월부터는 캐릭 한 개가 아닌 두 개씩 들어가는 점, 캐릭별 추가 장비를 쓰기 위해서는 똑같은 육성 캐릭을 박아야 하는 점, 캐릭 스킬 강화마저도 재화 구하기는 존내게 어려운데 랜덤적으로 강화되는 점, 아니 인간적으로 캐릭 스킬 강화는 확정으로 시켜줘야 하는 거 아니냐? 아니 리니지세요? 뭐 물론 삼성 네 개로 아니 사성 희귀 등급 하나 바꿔먹을 수 있는 방패막이 역시 넷마블 측에서 함께 만들어 놓았지만 키워야 하는 캐릭풀과 범주가 너무나도 넓다 보니 모험 육영지, 칠영지부터 숨이 턱턱 막히기 시작한다. 하여 쉬운 자동화 시스템이 있음에도 불구 현금 없이 여러 캐릭을 키우기 위해 오지게 열쇠 사고 쫄작 돌리고 무탑 돌리고 별장 돌리는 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 이게 원작 대비 피로도 줄인 거 맞는겨? 이렇다 보니 출시 후 나름 꾸준히 즐기고 있던 이 생머조차도 범용성 좋은 레이첼, 제이브, 유이 일단 키웠다. 휴, 이제는 좀 살만하겠지? 응, 얘도 키워. 응, 쟤도 키워.
근데 얘는 안 키우니? 온 동네방네 콘텐츠에 각기 다른 캐릭터들이 필요하다 보니 더 높은 지역을 돌기 위해 혹은 더 좋은 장비를 파밍하기 위해 자연스레 지갑을 열어야 하나 고민 중독에 빠져버렸다. 근데 게임 출시되자마자 이 콘텐츠 저 콘텐츠 다 즐기고 싶어하는 한국인 게이머 특인 것 같기도 하고잉 하여 한 가지 팁을 주자면 이런 수집형 턴제 알피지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어 과금을 하면 할수록 지갑은 거덜나고 멘탈은 피폐해지는 경향이 있으니 만약 세나 리버스가 본인의 취향에 맞다면 장기적인 관점으로 천천히 게임에 접근하여 시간 녹이며 즐기도록 하자. 아니, 남들과의 잦은 비교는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세븐나이츠 리버스 재밌냐? 이 생머가 참 다양한 게임을 플레이해보며 느낀 것이 보통 게임이 출시되고 첫인상에서 받은 감정이 꾸준히 지속되는 경우가 많은데 세나 리버스 역시 앞선 첫인상에서 느꼈던 점이 출시 후 삼, 사일이 지나도 똑같이 느껴졌다. 워낙에 원작 세나를 재미지게 했던 이 생머이기에 제이브, 에이스, 델론즈 등의 캐릭터를 육성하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레이드 성장 던전 단계 높여가는 것만으로도 그때 그 시절 향수가 느껴지며 나름 재미지게 플레이하고 있다. 근데 계속해서 말하지만 세븐나이츠 리버스가 근래 나온 모바일 턴제 알피지 중 어마무시한 수작이냐를 놓고 따져봤을 때는 사실 이 게임을 처음 하는 유저 시선에서 바라봐야 한다. 그러한 관점에서 세나 리버스를 바라보았을 때 엄청난 그래픽과 스토리로 유저를 몰입시키는 게임은 아니었고 세나 리버스는 꽤나 피곤한 게임 축에 속했다. 이렇다 보니 라이트하게 게임 즐기는 뉴비들은 이거하고 저거하고 숙제 오지게 하다가 지쳐서 탈주할 것 같기도 하고잉. 헌데 최근 방치형 게임, 키우기류 게임 등만 나오는 모바일 시장에 세나 리버스가 비록 원작의 리메이크라 하더라도 시장의 다양성을 부여한 데는 꽤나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다. 또 돈도 나름 오지게 벌고 있다고 하네. 하여 세븐나이츠 리버스 생머식 세줄평. 세나 원작을 충실하게 했던 겜돌이들에게는 오랜만에 나온 분재식 육성 게임. 다만 세나 아이피 완전 생뉴비 시선으로 봤을 때는 애매모호한 게임. 더군다나 추후 비엠 정책 운영에 따라 논란도 참 많을 것 같은 게임. 오늘의 게임 일기 날씨. 세나 아이피 빠돌이 궁예 시선으로 본다면 맑음, 궁예 안대 시선 벗고 본다면 so so. 아우 근데 재접속이 필요합니다. 이거 안 고치냐 진짜? 이게 제일 짜증나 슈벌.